한 권의 인쇄물이 나오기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우리가 만든 인쇄물이 고객의 얼굴이기에 매 순간 그 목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인쇄 편집, 그 이상을 담아내는 우리는 JS 프린팅입니다. 프리미엄 인쇄 편집, JSprinting. JS 프린팅은 20년이 넘게 대기업이나 공기업에서 발간하는 보고서, 연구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의뢰부터 고객 불편 없이 대응 가능하며 편집 시엔 단어 하나라도 제대로 전문 편집자가 꼼꼼히 검수합니다. 고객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오류나 역제안을 통해 더욱이 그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부분까지 얘기를 해주시니까 하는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또한 디자인 선택지를 다양하게 제공하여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에 따라서 다 보는 관점들이 틀리기 때문에 한 가지가 아니라 두세 가지 정도 보여드리고 그 중에서 이제 선택하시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JS 프린팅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인쇄가 된 이후에도 작업자의 꼼꼼한 검수를 거쳐 최종 완성품이 나오게 됩니다. 고객의 손에 닿는 마지막까지 20년간 JS 프린팅이 쌓아온 신뢰와 노하우로 프리미엄 인쇄 편집을 제공하겠습니다.
JS 프린팅에 오신 모든 고객들을 위해서 남보다 앞선 그런 좋은 설비와 그런 새로 개발된 솔루션을 제공해서 우리 모든 고객들이 안심하고 일을 맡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축적된 경험치를 통한 편집 대응력, 고객 맞춤 컨설팅, 완성도 높은 결과물, 인쇄 편집의 차이를 만들어갑니다. JS 프린팅.